여자한테 있어서 남자의 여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그게 곧 남자의 그릇, 즉 인격의 크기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문제는 여유 있어 보이는 남자처럼 보이려면 실제로 여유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데 또 현실이 그렇죠. 흔히 말하는 오빠미라는 게 딱 이런 것 같습니다만 막상 그걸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생각을 해보면 머릿속에 의문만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억지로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풍길 수 있는 남자의 여유가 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영상 끝에는 이 여유를 실제로 키워볼 수 있는 무료 강의와 셀프 분석 자료를 함께 공개해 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죠. 자, 우리가 여유로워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그 여유가 무엇이며 왜 여자들이 그토록 여유로운 남자에게 끌리는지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군자는 느긋해야 하거늘 조급하게 행동하는 것을 보니 소인이로구나 라고 말이죠. 이미 오래전부터 느긋함이라는 건 인격의 품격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왜? 그게 곧 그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자신감, 그 사람의 수준을 뜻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왜 여자들은 남자의 여유로움에 그렇게 강하게 반응을 할까요? 이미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사실입니다만 여유로운 남자는 주변 사람에게 심리적인 안정감과 신뢰감을 줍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말투나 표정이 차분해서가 아니라 그 남자의 신경반응 자체가 주변 사람의 뇌에서 복제가 되기 때문이에요. 인간의 뇌에는 거울 뉴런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상대방의 행동이나 감정을 볼 때 마치 내가 그 감정을 느끼는 것처럼 내 뇌에서도 같은 영역이 활성화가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즉, 내가 불안하면 내 앞에 있는 사람도 그 불안을 뇌 속에서 거울처럼 느끼게 되고, 반대로 내가 여유롭고 안정적이면 그 평정심 역시 상대의 신경계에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이걸 emotional contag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유로운 사람 옆에 있으면 괜히 편안해지고 불안한 사람 옆에 있으면 이유가 없이 긴장이 되는 겁니다. 그 남자의 여유라는 거는 말이나 표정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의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생리적인 신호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남자는 감정이 폭풍처럼 휘몰아칠 때에도 자기 페이스를 유지를 하고 시야가 좁아지지 않으면서 타인의 긴장까지도 오히려 자기가 흡수를 해버립니다. 그게 엄청난 매력이에요. 여자는 여유로운 남자에게 끌린다라고 하죠. 그러나 실상은 그 남자의 신경계가 만들어내는 안정감에 여자가 동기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생리심리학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인간이 가장 싫어하는 감정이 불안이라면 여유라는 것은 그 불안을 가장 근본적으로 잠재우는 하나의 매력적인 언어라는 거죠. 근데 이 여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흔히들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사람은 원래 많은 걸 거꾸로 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건데 통제할 수 있다고 믿거나 반대로 통제할 수 있는 건데 어쩔 수 없다고 체념을 하죠. 칭찬을 받고 싶어서 한 일인데 그걸 혼나기 싫어서 했다라고 스스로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뭘 착각할까요? 결과인데 수단으로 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여유죠.
많은 남자들이 여유를 보여주는 수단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답장을 늦게 보낸다거나 연락 빈도를 조절한다거나 먼저 다가가면 안 된다 식으로 계산을 하죠. 하지만 이건 여유의 본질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내가 상대의 반응에 휘둘리고 있는 거죠. 잠깐 남녀 관계를 벗어나서 사회생활 할 때 여유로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나는 조급하고 예민하게 반응할 법한 상황에서도 느긋하게 바라보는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의에서 누가 말을 끊어도 불쾌해하지 않고 일정이 꼬여도 뭐 그럴 수 있지라고 침착하게 대처를 하죠. 처음엔 신기하다가도 가끔은 쟤는 뭐가 저렇게 느긋하냐 싶어서 속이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 모두 그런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항상 조급하지 않죠. 어떤 날은 다른 사람 실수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면서 관대해지는데 또 어떤 날은 아주 사소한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신경질이 납니다. 왜 그런 사람이건 또는 나건 이런 차이가 생기게 될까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람들은 많은 것을 거꾸로 봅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마음의 총량의 법칙에 대한 착각이에요. 사람의 마음에는 총량의 법칙을 따르는 부분이 있고 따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그걸 구분하지 못하고 거꾸로 이해합니다. 왜? 인간의 마음이라는 건 눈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무한한 것 같거든요. 의지의 문제다, 이런 생각만 하지. 자, 그럼 총량의 법칙을 따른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지갑에 10만 원이 있을 때 점심값으로 2만 원, 옷값으로 5만 원을 쓰고 나면 남는 돈은 3만 원입니다. 당연히 총량의 법칙에 따른 계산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마음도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지는 게 있어요. 그거는 인지적인 자원이라고 불리고 여러분이 흔히 아는 단어로는 의지력이라고 표현합니다. 되게 재미있는 연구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명한 심리학자인 로우 바우마이스터가 진행한 유명한 실험인 초콜릿 대 무실험입니다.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실에 앉혔습니다. 그 실험실 안에는 막 구운 초콜릿 쿠키 냄새가 가득했고 테이블에는 초콜릿 쿠키 그릇과 무가 담긴 그릇이 나뉘어져 있었죠. 하나의 그룹에게는 먹고 싶은 만큼 초콜릿 쿠키를 먹어도 된다고 했고 다른 한 그룹에게는 쿠키는 절대 먹지 말고 무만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 뒤에 두 그룹 모두에게 애초에 풀 수 없는 퍼즐을 주었어요. 정답이란 게 애초에 없기 때문에 얼마나 오래 도전하는가 자체가 그들의 남은 의지력의 양을 보여주는 지표가 됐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쿠키를 먹은 그룹은 약 20분 동안 퍼즐을 붙잡고 있었고 무만 먹은 그룹은 8분 만에 포기를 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세 번째, 통제 그룹. 다시 말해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평범한 지원자들이죠. 그런 사람들도 쿠키를 먹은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20분 가까이 시도를 했다는 겁니다. 뭐예요? 쿠키 냄새가 나는데 그 쿠키의 유혹을 참느라고 이미 인지적인 자원을 소모한 그룹이 나중에 도전해야 할 상황에서는 그 에너지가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의지력이 무한한 게 아니라 한정된 자원이라는 걸 보여준 대표적인 연구죠.
우리가 잠을 푹 자고 일어나면 기분이 상쾌하고 에너지가 충전된 느낌이 듭니다. 그게 바로 지갑에 10만 원이 꽉 차 있는 상태입니다. 그 상태로 회사를 나갔다고 칩시다. 그런데 어제 다들 동의했던 기획안에 대해서 오늘 누군가 딴지를 겁니다. 짜증이 올라오죠. 하지만 참습니다. 네, 수정하겠습니다. 하고 넘어가는데 인지적인 자원 3만 원을 썼습니다. 지갑에 이제 7만 원이 남았어요. 점심에 동료가 약속을 어기고 10분, 20분 늦게 옵니다. 점심시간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아, 괜찮아요 하면서 또 참죠. 2만 원이 빠집니다. 회의 중에 팀장이 말도 안 되는 피드백을 합니다. 웃으면서 아, 네, 그렇게 바꾸겠습니다 라고 받아치는데 3만 원이 더 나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루가 지나면 남은 돈은 0원. 그 상태로 퇴근을 해서 원래 내 생각은 오늘은 책도 좀 읽고 공부도 해야지 하지만 이미 그걸 할 의지, 인지적 자원은 텅 비었습니다. 결국 소파에 쓰러져서 유튜브 쇼츠나 보다가 잠이 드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게으르거나 의지가 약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유를 유지할 인지적인 자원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핵심은 뭡니까? 여유는 애써 보여주는 태도, 수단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불필요한 소모 없이 충만하게 무언가를 쌓아두느냐가 결과로 드러나는 겁니다. 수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관점을 남녀관계에 적용해 봅시다. 그럼 이제 아시겠죠? 남녀관계에서 말하는 여유는 절대 말투나 외모, 돈 따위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돈이 많으면 그 자체로 사람을 대하는 여유가 생길 수 있으나 왜? 충만하잖아요. 그런데 아주 본질적인 인간의 여유는 나타나지가 않죠. 그런 본질을 채우려면 어째야 한다? 돈 이외에 여러분이 아까 말한 인지적 자원처럼 무언가가 충만하게 쌓여 있어야겠죠. 그것도 남녀 관계에서 나한테 여유를 줄 만한 그 무언가를요. 남녀 관계에서 지갑에 10만 원을 채워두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여러분 핸드폰에 연락하는 여자 셋 이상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게 비단 이성적인 관계가 아니어도 돼. 그냥 잘 떠들기만 해도 좋으니까 그런 사람 셋 이상 만들어 놔야 한다고요. 이건 단순히 여자 여러 명 만나봐라 그런 가벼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 선택지가 있다는 건요. 곧 다시 말해서 내가 남녀관계에서 상대방을 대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는 총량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남자는 통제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슨 통제감? 내가 한 명의 여자에게 몰입하더라도 혹은 그 관계가 잘 안 됐을 때라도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안전망이 있다는 뜻이죠. 어찌되었건 한 명한테 쓰는 에너지의 비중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럼 그만큼 내 판단이 맑아지고 말투도 자연스럽고 표정도 여유로워지게 되는 거죠. 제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연애 안 할 때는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3명 이상은 연락하고 지냈습니다. 그 셋 다 썸을 탔다는 게 아니라 그저 그런 연락을 취할 수 있는 다른 대상이 존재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내가 조금 마음에 드는 여자가 생겼을 때 절대 휘둘리지 않게 된다고요.
여러분, 도박할 때 올인하지 말라는 말이 왜 있습니까? 쓰레기냐고요? 그럼 나는 솔로나 다른 연애 프로그램은 대체 왜 보십니까? 자, 그럼 이런 의문이 들 수가 있죠. 그럼 내가 좋아하는 여자 말고 다른 여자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야? 라고요. 네, 그래야 합니다. 이미 여러분이 좋아하는 여성분이 계시다면 더더욱 그래야 합니다. 왜? 여러분은 그 한 명한테만 마음이 쏠려 있을 때 절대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컨트롤하지 못할 거거든요. 저는 이 말을 참 싫어하는데 그럼에도 어쩔 수 없는 사실이라서 말하자면은 관계라는 건 시소게임입니다. 내 마음이 극도로 커지는 순간 상대방의 마음은 가벼워져요. 사람은요, 의지로 뭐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이 극도로 커지는 걸 컨트롤하지 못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여러 다른 관계로 감정을 분산시켜야지만 결국 진짜 좋아하는 그 여자 앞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뭡니까? 여유롭게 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에도 이 첫 번째 방식이 거부감이 든다 또는 하기 싫다. 그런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예 여자란 존재를 총량의 법칙 바깥에 위치를 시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자라는 존재가 내 에너지의 소비 대상이 아니라 이미 구축된 내 인생 구조 위에 얹혀지는 보너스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연애를 통해서 내가 완성되는 게 아니라 이미 완성된 삶 위에 연애가 하나의 장식품으로 얹혀져야 합니다. 왜 바쁘게 살다 보면 여자가 따라온다는 말이 있습니까? 그게 그냥 위로용 문장이 아니에요. 그 남자는 여자를 쫓지 않습니다. 이미 자신의 하루가 꽉 차 있으니까요. 퇴근 후에도 운동하고 자기 커리어 발전시키고 새로운 프로젝트나 다른 사람 만나서 인사이트를 얻고 계속 공부하고 바빠 죽겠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애초에 여자를 향해서 감정적인 자원을 쓸 겨를이 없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때부터 여자가 끌려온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남자 자신의 성장을 위해서 엄청나게 응집되어 있으면 여자는 느끼거든요. 그게 엄청나게 매력적이거든요. 미국 텍사스 대학의 진화심리학자인 데이비드 버스가 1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과 여자가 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야망과 근면성, 그리고 earning capacity, 다른 말로는 자원 획득 능력이었습니다. 즉, 여자는 남자가 이미 돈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무언가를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다는 그 능력 자체에 반응을 한다는 거죠. 내 인생과 세계가 텅 비어 있잖아요. 그러면 상대가 나를 채워주길 바라니까 별걸 다 묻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런 꽉 찬 상태가 되잖아요. 그럼 여자한테 굳이 묻고 싶은 게 줄어듭니다. 오늘 뭐 했어? 누구랑 있었어? 왜 답장 늦었어? 이딴 거를 입 밖으로 안 꺼내게 돼요. 이미 왜냐면 그런 걸 안 물어봐도 내 하루는 꽉 차 있기 때문에. 신기한 게 그때부터 여자가 말을 더 많이 하게 되죠. 그러면서 무슨 말이 나옵니까? 너는 이런 거 안 궁금해? 이런 말들이 나오면 이미 주도권은 내 쪽으로 넘어온 겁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여유가 인지적 자원의 결과이며 그 자원을 확보하는 두 가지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주 연락하는 여자들은 있다 하더라도 진짜 우연하게 이상형에 근접한 여자를 만나니까 알게 되니까 그냥 여유고 뭐고 싹 사라지고 매몰된다고요. 맞습니다. 정확한 지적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유는 꾸미는 게 아니라 결과라고 말씀드린 핵심 이유입니다.
왜 여러 여자라는 안전망이 있음에도, 왜 내 삶에 집중하려고 하더라도 그 여자 한 사람 앞에서는 벌벌 떨게 될까요? 그건 여러분이 머리로는 여유를 갖자, 내 할 일 하자고 생각을 하지만 무의식적인 연애 패턴, 즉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강력한 감정 자체가 여러분의 인지적인 자원을 순식간에 고갈시켜버리기 때문입니다. 강력한 감정이라는 건요, 그 자체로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하거든요. 열받아서 화를 막 내면 배고파지지 않습니까? 결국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솔루션을 실행할 수 있는 근본적인 힘 자체가 그 여자 앞에서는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솔루션을 진짜 실행할 수 있을 만큼 단단한 토대를 내 내면에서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나를 아는 것에서부터 나 자신을 다시 설계하는 거죠. 내가 왜 이토록 취약한지, 나는 왜 이상형이 있으면 그 앞에서 무너져 내리는지 그 이유를 객관적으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 100만 원대 커리큘럼 중에서도 정말 핵심이 되는 파트 하나를 여러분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도록 무료로 오픈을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성격검사가 아닙니다. 남녀 관계에서 여러분의 사고, 감정, 행동 패턴을 객관적인 데이터로 확인하는 자기 탐색 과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한 인적 자원이 왜 이상형 앞에서는 유독 고갈이 되는지 그 원인을 헥사코라는 과학적인 검사와 상세한 자기평가 설문을 통해 뿌리부터 파악을 하는 거죠. 이 자료를 통해서 과거의 연애 패턴을 인지적으로 해석하고 감정으로만 관계를 이어가던 낡은 방식에서 벗어나서 진짜 여유의 기반이 되는 단단한 프레임을 세팅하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무료입니다. 다만 제가 진짜 바라는 건 검사하고 딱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직접 결과를 보고 아, 내가 그래서 흔들렸구나 는 걸 깨닫는 그 순간이 필요한 겁니다. 경험을 해보고 그걸 느낀 분들이라면 꼭 리뷰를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여러분의 데이터를 살펴보고 여유를 무너뜨리는 핵심 패턴을 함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점수 몇 개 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어떤 지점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 어디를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야 하는지 제가 직접 피드백을 드릴 겁니다. 실제로 이 검사를 하고 리포트를 받은 분들은 상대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자신만의 철학과 가치관이 있어야 하는 것이 남자인데 적어도 나 자신에 대한 이런 설문과 검사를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다는 피드백을 주셨죠. 내 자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했으니까요. 더 이상 보여주기식 여유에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고정 댓글을 지금 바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오늘 말씀드린 무료 강의와 자료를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유라는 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알아가면서 쌓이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